시편 107편 1절부터 7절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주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아, 대적의 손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리라. 동서남북 사방에서 주님께서 모아들이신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리라. 어떤 이들은 광야의 사막에서 길을 잃고 사람이 사는 성읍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으며 배고프고 목이 말라 기력이 다 빠지기도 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들어서게 하셔서 사람이 사는 성읍으로 들어가게 하셨다. 아멘. 왜 감사해야 합니까? 1절에 주님께 감사드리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악하시거나 불완전하시거나 인자하지 않고 난폭하시다면 인간을 포함한 피조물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겠습니까? 악한 통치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왕 중에 왕이시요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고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역경과 고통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2절에 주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아, 대적의 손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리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 살이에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생활 속에서 위험과 적으로부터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적은 원수 마귀입니다. 원수 마귀는 우리를 죄의 세력에 묶어두고 영원한 지옥으로 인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 원수 마귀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불신자들은 다 원수 마귀의 손에 있습니다. 지금도 원수 마귀는 우리를 속이고 우리가 그의 도구가 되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신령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마귀의 손에서 놀아나거나 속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원수 마귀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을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3절에 동서남북 사방에서 주님께 모아들이신 사람들아 모두 주님께 감사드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방에서 모으셨으므로 감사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불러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성도는 양이라 할 만큼 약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여야 합니다. 교회라는 모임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동일교회로 모여서 함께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듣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함께 전도하고 양육하게 하셨습니다. 동일교회로 우리를 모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모여서 사람들끼리도 서로 감사해야 합니다. 함께 동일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니 서로 감사해야 합니다.
어떤 고통을 당합니까? 4절에 어떤 이들은 광야의 사막에서 길을 잃고 사람이 사는 성읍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으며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인간 사회에서 살아야 합니다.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광야는 짐승은 살아도 사람은 살 수 없습니다. 길을 찾아서 사람 사는 곳에서 살아야 합니다. 7절에 바른 길로 들어서게 하셔서 사람이 사는 성읍으로 들어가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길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길을 잃은 양이 있습니다. 그들을 찾아서 그들이 길을 찾게 해야 합니다. 나아갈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까? 길을 찾아야 합니다. 길을 잃은 이런 고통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묵묵히 천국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의 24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야 합니다. 나의 전부를 바쳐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5절에 배고프고 목이 말라 기력이 다 빠지기도 하였다고 했습니다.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해서 기진맥진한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습니다. 가난해서 그러기도 하고 병들어서 그러기도 하고 너무 바빠서 먹을 겨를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먹고 마시고 힘을 내야 합니다. 먹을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먹을 건강도 있어야 합니다. 먹고 마실 여유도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도 먹어야 합니다. 어떻게 고통에서 헤어나옵니까? 우리의 처지가 이러합니까? 길 잃고 배고프고 힘이 없습니까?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6절에 그러나 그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라고 했습니다. 고난 중에 기도하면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다. 길 잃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기진해 있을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 길 잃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당하는 고통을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시고 길을 찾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해결해 주옵소서. 먹고 마시고 힘을 내고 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주관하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교회를 향하는 발걸음을 주장하시고 악한 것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적화 통일이 되지 않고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시며 신앙의 자유를 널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와 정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과 영과 내규와 가짜 인권법이 즉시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너지 정책, 재활용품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일 갈등, 한미 갈등이 해결되어지게 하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이는 자들, 가리는 자들 주님께서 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